시 파블로 네루다. 그러니까 그 무렵이었다. 시가 날 찾아왔다. 난 모른다. 어디서 왔는지 모른다. 겨울에선지 강에선지 언제 어떻게 왔는지 모른다. 아니다. 목소리는 아니었다. 말도 침묵도 아니었다. 하지만 어느 거리에선가 날 부르고 있었다. 밤의 가지들로부터 느닷없이 타인들 틈에서 격렬한 불길 속에서 혹은 내가 홀로 돌아올 때 얼굴도 없이 저만치 지키고 섰다가 나를 건드리곤 하였다. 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. 입술은 얼어붙었고 눈먼 사람처럼 앞이 캄캄했다. 그때 무언가 내 영혼 속에서 꿈틀거렸다. 열병 혹은 잃어버린 날개들, 그 불에 탄 상처를 해독하며 난 고독해져 갔다. 그리고 막연히 첫 행을 썼다. 형체도 없는 어렴풋한 순전한 헛소리, 쥐뿔도 모르는 자의 알량한 지혜. 그때 나는 갑자기 보았다. 하늘이 걷히고 열리는 것을, 혹섭들을, 고동치는 농장들을, 화살과 불과 꽃에 찔려 벌집이 된 그림자를, 소용돌이치는 밤을, 우주를 보았다.
그리고 나, 티끌만한 존재는 신비를 닮은 신비의 형상을 한 별이 가득 뿌려진 거대한 허공에 취해 스스로 순수한 심연의 일부가 된 것만 같았다. 나는 별들과 함께 떠돌았고 내 가슴은 바람 속에서 멋대로 날뛰었다.